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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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아, 마시고.
아니, 할아버지가 자꾸 이러나. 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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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 아니, 그게 아니고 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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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
그렇지.
아, 리듬을 타야지, 리듬을 타야지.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리듬을 타는 거예요. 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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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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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부를 때 어떻게 하냐고.
됐어요.
상대편 부를 때 어떻게 하냐고.
만약에 내가 만약에 뱀이면 뱀, 셋 이렇게.
마지막
내가 이제 도마뱀 내 됐잖아.
도마뱀 넷 이제 공격을
내 됐잖아 이게.
두 박자에.
줘야죠.
내가 그냥 도마뱀 이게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뭘 싫어해, 싫어.
아, 웃겨.
웃겨 죽겠네.
아, 웃겨.
근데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우리 할아버지 놀 때 어떻게 했냐면 이제 뭐 그 네 번 세 번 않고 네가 이제 동물 이름이잖아.
아니 그런 말을 해?
그게 애들 알아서까지.
그래 토끼 네가 토끼. 토끼 네가 토끼잖아. 토끼가 또 동물 또 쏘는 거야. 아따따 아따따 해서 근데 지금 한 번만.
쏘는 거야. 아, 한 번만 했다고.
근데 막 이게 막 몇 번 몇 번 이게 정신이 그 100번에 맞춰 100번에 맞추네.
지금은 몇 번을 여덟 번도 있어. 할아버지 빼래. 할아버지 빼래.
야,
야, 가르치면서 해야지.
자, 제일 몇 가지
가르치면서.
너무 노래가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엄마 해.
잘 할아버지 잘할 수 있어요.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봐봐.
양 100.
이렇게 왜?
양 100.
없어요.
너 뛰어 못 뛰냐? 니 뛰어 니 닭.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닭 100.
아니! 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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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
아.
도마뱀, 도마뱀.
할아버지.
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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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
네 박자를 해. 여덟 박자 할 수 있어.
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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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 아니, 네 박자만 더.
야, 우선 고수들 모아봐, 고수들.
아, 이거 해봐. 도마뱀,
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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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은비야, 네가 할아버지 가르쳐드려.
도마뱀, 도마뱀, 아니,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좋아. 이모, 아니, 이모 해요. 이렇게. 이렇게. 여덟 박자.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
아니, 여덟 박자 못해. 할 줄 몰라.
아, 예,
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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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
야, 네 박자, 네 박자.
네 박자.
도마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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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
할아버지가 말로
자기소개하게.
도마뱀.
뱀.
나는 양.
아니, 이건 아니야. 나도 할래.
아, 잠깐 타임.
알았어.
우선 여기.
아, 그만 깨줄게.
아, 진짜.
이리 와, 이거 해.
김비.
이제 해, 이제 하자.
이리 해야.
할머니까지. 빨리 해, 은비야 하자. 넌 양.
꼴모 하지 마.
너는 양.
야,
빨리 와, 빨리 와. 안 하면 소리 빨리 와.
야, 시작. 자기소개하기, 자기소개.
아이엠 자기소개하기.
은비
나는 양. 나는 토끼.
나는 여기 돌아가야지.
아, 이렇게 돌아가.
아니요, 이렇게 돌아가야죠.
이렇게 돌아간다고?
이렇게 돌아가다가 얘가 다시 이제 I am ground 외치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네.
이렇게 안 해.
그러니까 이렇게 돌았다가 얘가 I am ground 시작을 하면 이제 우리가 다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 다시 자.
혜연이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천천히 해야.
나는 양. 나는 토끼.
나는 뱀.
엄마 해.
나 안 해.
아, 왜 안 해?
아,
아, 그런 게 어딨어.
아니, 나는 해.
야, 다시.
원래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나는 양. 난 토끼.
나는 뱀.
나는 용.
나는 지렁이.
아니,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왜? 뭐 해, 니가 해.
빨리.
인디언법이야.
이러 아니야.
인디안밥.
아니야.
박자를 못 맞췄어.
아니에요.
아니, 이름이 생각이 안 나?
한 박자 놓쳐도 돼. 이렇게 놓쳐도 돼. 이런 거는. 근데 두 박자 이렇게 이렇게 한 박자 놓쳐도 돼.
너는 양, 토끼, 이 뭐야?
또 놓치면 안 돼.
뱀?
아주지.
뱀.
뱀, 나 용, 지렁이.
용. 아, 근데 용은 동물이 아닌데. 용은 동물이 아닌데.
용이야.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토끼네. 토끼 토끼. 아니야. 야, 아빠.
Oh yeah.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예, 시작. 나 뱀, 나 뱀, 나 뱀.
나 용.
용.
여긴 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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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네.
어?
지렁이네.
지렁이네. 지렁이네.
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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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네.
여보시라고. 아니, 저보다 지랄하고. 아니, 나는 지금 갑자기.
아니야, 아니야, 아빠.
I am ground.
인디안 아, oh yeah.
엄마 이거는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아니, 지렁이는 지금 네가 뭐를 지를 벌써 해버리냐?
용래. 저 따라해봐. 용래. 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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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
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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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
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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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렁이. 지렁이가 말을 사귀려면 아니. 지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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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뭐 하는 거야? 야, 선생님 이상해.
지렁이.
아예 할아버지 네 박자는 지렁이 지렁이
아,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고 세 박자는 이걸 빼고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지렁이.
나는 그것이 거짓 같다.
할아버지 그럼 다음에 우리 올 때까지 연습해 오기.
그러면 이게 잘하자 있잖아. 응? 잘하자 이렇게 해요. 할아버지 구경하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셋 넷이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연습해야 돼요.
어, 그래?
네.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이리 와죠.
토끼네.
어? 토끼 한다고?
아니 난 내 방.
아우.
왜 너 왜 토끼
아이 진짜.
아, 얘기하는 거 몰라 까먹었어.
알았어, 니 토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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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토끼 토끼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막아야지 네가 공격을.
어떻게 하는 건데?
야, 그럼 칼로 찌르는데 넌 방패를 안 막을 거야?
아, 뭔 소리야?
아니.
당연히 그거랑 똑같잖아요.
아, 빨리 해.
공격을 막아야지.
빨리. 아니, 토끼 내 살 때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모른다고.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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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알았어. 아, 빨리 해.
다시 해봐. 토끼 넷 해봐. 다시 해줘봐.
토끼래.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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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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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그렇지.
용넷.
오.
에이.
여기서 이름을 딱 하고.
아이고 지금부터 시작.
지금부터 시작.
토끼 둘.
토끼 토끼.
오.
용넷.
영 영 영 영. 뱀 둘.
뱀뱀 용넷.
야, 영 영 영.
야마. 아이엠 지금부터 시작.
이게 뭐야? 양야 양이
아, 오늘 못 얻었다.
I am ground 지금부터 시작.
지금부터 시작.
고모.
양넷. 땡.
아이엠 지금부터 시작.
나 용넷.
아니야, 야, 네가 발음을 잘못해서 너 못 알아듣네.
시작이야.
아이엠 지금부터 시작.
차분히 차분히. 어.
용넷.
영 영 영 영. 토끼 둘.
토끼 토끼.
어이.
용넷.
영 영 영 영. 뱀 넷.
뱀 뱀 뱀 뱀. 용셋.
야야 영 영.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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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여기서 세 가면 세 아니 1대 3이야 1대 4.
아니 구조가
말부터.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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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지금부터 시작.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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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어?
고모. 아니야.
빨리 하라고.
아, 시작은.
I am ground 이제부터 시작. 토끼 넷.
토끼 토끼 토끼.
오, 예!
말은 맞는데.
맞는데? 아니요, 근데 박자가 이렇게 틀렸어요.
말은 맞는데
잘했는데?
아니, 아, 토끼 토끼 토끼예요.
박자가. 그랬는데 얘는 예지는
토끼 토끼 토끼.
와, 못 먹겠다, 그거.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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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잖아요.
맞아요. 아이엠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여기 합시다.
너.
용넷.
용 용 용 용. 뱀 넷.
뱀 뱀 뱀 뱀. 토끼 셋.
아이.
난 틀리다.
야, 양은 왜 안 해?
나야?
어. 다시.
용넷.
용 용 용 용. 양 넷.
양양양양.
양, 양, 양.
아이엠 지금부터 시작. 용넷.
용 용 용 용. 토끼 셋.
아이.
너무 안 돼?
지금부터 시작. 나야?
어.
용넷.
용 용 용 용. 뱀 셋.
뱀 뱀 뱀. 용넷.
용 용 용 용.
영 내손 쉽잖아.
토끼 둘.
토끼 토끼. 용넷.
용 용 용 용. 양 셋.
양양양. 용뱀.
뭘?
용뱀은 뭐야?
뱀이.
용뱀은?
아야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용셋.
용 용.
야,
아, 왜 나만 하냐고!
아, 민지를 안 해. 야, 좋아, 하지.
할아버지,
맞는 게 싫어가지고.
시작.
나?
어.
알았어. 기다려. 양넷.
양양양양. 뱀넷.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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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용넷.
용용용용. 토끼 셋.
아웃. 아, 이게 이거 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시작.
너,
빨리 해야지. 원래 이거 해야지.
너.
어떻게 박자 어떻게?
너.
넷.
용용용용. 양넷.
양양양.
셋밖에 안 했어. 양양양.
야, 아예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영넷.
용용용용. 양셋.
양양양.
어.
용백.
용뱀. 용뱀은 뭐냐고.
아, 용 넷이라는 바람
그러니까 땡이지. 발음이 틀렸으니까 땡이지.
미치겠다.
예.
아, 잘한다.
이제 또 할아버지 좀 시켜볼까?
아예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영넷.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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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양넷.
양양양양. 뱀넷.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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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용 하나.
용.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야.
내가 용 하나 하고 받았잖아. 받고 니한테
나 못 들었어.
토끼 둘 해, 지금.
나도 못 들었어.
토끼 토끼.
그렇지.
용넷.
그렇지.
용, 용.
이거 쳐지.
아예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이만큼 이게.
양셋.
양. 야. 아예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영넷.
너 양이야. 네가 양이라고.
용 넷이라고 했잖아, 고모.
아, 양으로 들려. 발음 이상해.
아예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양셋.
양넷. 야. 아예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영넷.
너 양이야.
나 양이라고 했어.
<laughs> 용이야, 용, 용.
용이야, 용. 양넷이라고 했다고.
용, 용, 용. 용, 용. 아, 야, 나 양으로 들리던데.
나도 양으로
용이야, 용이야, 용, 용.
아예 그라운드.
I am ground 시작해.
용.
뱀 둘.
뱀, 뱀. 양셋.
양양양. 뱀넷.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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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밖에 살렸어, 밖에 살렸어.
뱀 이상하다, 뱀 이상하다.
야, 아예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용 둘.
지가 시작 다 하고.
용, 용. 토끼 둘.
토끼 토끼.
귀여워.
에.
맞아 맞아.
아, 맞아.
빨리 해.
맞아.
아, 맞았어.
얼굴 쏴.
빨리 해.
맞았어.
빨리 해.
공격을 하라고.
뱀 내 내버려.
빨리 해. 이렇게 이렇게.
토끼 토끼.
뱀, 네.
뱀 내.
에이, 귀여워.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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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용셋.
용, 용, 용.
아야 그런 지금부터 시작.
왜 그래 자기 여기 짜는 뻔했어. 아유 진짜.
나? 응. 양셋.
양.
아우.
아야 그런 지금부터 시작. 영만.
양이야, 용이야.
용이야, 양이야.
용.
아, 은비야, 이거, 은비야, 이거 이상해. 네 발음이 이상해.
어, 맞아.
야, 은비야, 니가. 아니.
왜, 야, 야. 그래, 왜 은비하고 그래.
아니, 그게 아니라 발음이 용량이랑 섞였다고.
지금 몇 번째? 지금 몇 번째 오는 거야? 몇 번째?
알았어.
용이랑 했어 용.
용이라고 했어 내.
다시 해.
야, 때려, 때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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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진건 맞으니까, 진건 맞으니까.
은비야, 때려버려, 은비 때려버려.
때려, 은비야, 마음껏.
이제는 동물 이름을 용을 없애버려. 용을 없애버려.
아, 원래 양하고 용하고 같은 거야, 같은 거.
용이 안 돼. 이제 용 없애. 용 없애.
야, 이제 딴 거 하자. 다른 야, 집중 공격 해가지고 안 되겠어.
뭘 용을 하고 그래.
한 명 더 할아버지 투입시키자.
용이 없어 이제 용. 아, 용끼리 용이.
아, 나 지금 1대 3으로 싸우고 있다고.
내가 용인데 가시네요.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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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모 소.
아니야, 또 싫어.
여기서 야, 우는 사람은 절대 게임이 뭐 게임 못 한다 이제.
아, 나 용이 좋아.
우는 사람 게임 못 한다.
그래, 그래, 얘기야. 이렇게. 고모, 이렇게 열심히 해. 나 혼자 1대1 할 테니까. 1대1.
은비야.
네, 시작.
오빠가 공격해.
007 하자.
빨리 공공집방 하자.
용 없애.
시작.
공공집방.
야, 007방 하세요, 아빠.
아이에 빨리 해야지.
용 없애버려.
앉아봐.
은비야, 파이팅!
아니, 007방.
좀.
자, 다시 I am 그라운드 시작.
아, 그냥 빼요.
누가? 누가? 큰아빠가.
이렇게 다 했거든.
누가? 나 계속 이러고 있었거든. 봐봐, 봐봐, 봐봐. 야, 봐봐. 방향이 네 방향이잖아. 고모는. 야, 고모는 발 뻗으면 이렇게. 큰아빠 봐봐. 아까 이렇게 했었지? 이렇게 큰아빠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해.
은비 흔들려.
다 물려.
울지 마.
은비 잘했어.
야, 은비가 잘해.
은비 잘했어. 오, 은비 누가 들었어.
야, 아니, 아이엠 그라운드 말고 007방도 재밌어.
은비는 모른다 하잖아
모르니까 하지
그러니까
그거를.
말라니까.
배워야지.
배워, 공부좀 배워.
할아버지도 배워서 하잖아.
나 못해.
057방.
엄마 이거 007빵은
애지야, 애지야, 짱! 애지 짱!
아, 웃겨.
007빵은 인원이 많아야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다 하게.
이거 1박 2일에서 재밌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라고.
057빵은 일어나 말이야.
그러면 008방이야, 008방.
아, 우리가 니만 할 수 있는 건
니 단체 생활에서 니 그
오빠가 지금 안 가르쳐주잖아.
알려줄게.
애지마 아무도 안 해.
오빠 알려준다고 하잖아.
누가 뭐해? 알려준다니까.
오빠가 알려준대, 은비야.
은비 한번 해봐.
007방 이제 민지 잘해. 여기 앉아.
어?
싫어 싫어 나 안 해.
배우면서 하는 거지, 배우면서.
모르면 보면서 해요.
싫어. 자꾸 안 해주잖아.
안 가르쳐준다고?
아, 오케이. 봐봐, 은비야.
누가 그래, 누가 은비야?
공은 봐봐, 이렇게 공공할 수 없어. 그냥 내가 007 빵 하면 여기 옆에 있는 사람이 으아 안 하면 이제 둘 다 엎드려서 맞는 거야.
안 하는 사람이.
난 설명이 너 누가
그러니까 자기한테만.
알겠다. 공, 뻥 하면 내가 빵 하면 빵 안 하면
빵 하면 내가 총 쏘잖아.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죽은 사람처럼 으악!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 네가 예전에 쓰면 내가
저 들린다.
헷갈려네, 진짜.
우리 둘이 으악을 해야 돼.
야, 넌 안 하면서 왜 참견이야?
어, 왜?
아주 지금 개판이구만.
이게
몰라.
개판이야, 개판.
모르면 배우면서 하는 거야.
뭐라는지 몰라.
그러니까 이제 해볼게.
이게
봐봐, 은비 빼고 보면
연습해볼게. 아, 이제 앉아봐.
나도 하나도
되잖아.
너 여기 앉아봐.
모르겠어. 아, 나 하나도 모르겠어.
앉아봐.
자기야, 맥주 저 베란다에 있어요.
아이, 진짜 여기 앉아봐.
오빠 할게
이제 여기 앉아봐.
저 밖에 쓰레기 저기 더
먼저.
가르쳐줄게. 아니, 여기 앉아야지.
가봐요.
오빠 먼저 할게. 0
할머니까지 다.
해.
그래, 다 해.
그 해.
0 0 7.
그럼 안 나오는데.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맨 처음에는.
아, 매라니까.
골고루, 골고루 해야지. 가르쳐주는 거니까.
0.
공 이렇게?
어.
네.
네가 이제.
7.
이제 애지가, 은비가 빵 해.
빵해.
빵 해버려.
빵 해봐.
빵 누구한테 할 거야? 누구한테 할 거야?
빵.
빵.
너도 의아해.
은비야, 네가 으아를 돼.
할머니 하면 안 되고 옆에 있는 사람만.
옆에 있는 사람만
너도
은비 으악해.
으아를 해야 돼.
의아해.
은비야 으악해.
아.
이거 폭탄이 터졌으니까.
으악.
난 안 하는 건데 예지 옆에 있잖아.
어, 넌 안 하는 거야. 넌 가만히 있는 거야.
난 보는 거야.
어, 이제 총 맞은 사람이 다시 성공했을 때.
나 아까 지금 네가 나 아주 뭐 모른다 했잖아.
근데 할아버지 뭐라고 하는 거예요?
똑같아.
야, 앉아봐.
어?
너 또 엎드려서 그래?
아, 대박.
앉아.
아니, 해봐.
아, 앉아 빨리.
다시 해봐.